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이 재무설계에 대한 모든 것을 샅샅이 예, 알아보고 있는 김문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재무설계가 왜 이렇게 필요해졌냐라고 하는 필요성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제가 나눠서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 예, 저금리 상태라는 겁니다. 이 저금리 상태가 아주 고착화되었다라는 것을 제가 첫 번째 그 필요성에 따른 이유, 원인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라이프 사이클이 바뀌었습니다. 이 라이프 사이클이 전혀 새로운 한국형 라이프 사이클이 등장했다라고 하는 큰 예, 필요성, 우리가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 그래프부터 한번 보시죠. 자, 기가 막힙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였냐면요, 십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은행에 가서 예금만 해도 십사 점 팔 퍼센트 받았다는 소리입니다. 세금 다 떼더라도요. 여러분 칠십의 법칙 잘 아시죠? 칠십의 법칙 뭡니까? 칠십이 나누기 수익률 하게 되면 내 돈이 두 배가 되는데 걸리는 기간. 맞죠? 예, 십사 점 팔 퍼센트면은요, 몇 년 만에 내 돈이 더블이 됐냐면 한 오 년 정도면 두 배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어르신 말씀들이 뭐냐면, 야, 아껴 써라, 아껴 써. 그 직장에 잘리지만 않으면 돼. 그러니까 월급 받으면 저축해야 되니까 아껴 쓰라는 거죠. 아껴 써서 저축만 잘해도 먹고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재무설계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저 때는 그냥 저축만 잘하면 되니까. 자, 근데 한번 보겠습니다. 금리가 지금 몇 퍼센트인지. 자, 금리가 자꾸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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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을 정도로까지 지금 떨어졌는데 지금 여기서 더 떨어진답니다. 또. 자, 지금 현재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자, 일 점 이오 퍼센트에 세금 다 떼고 나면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칠십이 나누기 일 점 일 한번 해보죠. 이제 두 배 걸리는데 몇 년 걸리느냐? 육십 년 넘게 걸리는 겁니다. 자, 서른 살에 시작하면, 서른 살에 열심히 저축하면 이제 예, 몇 살이냐? 한 구십 살쯤 되면 이제 처음으로 두 배가 된다는 소리죠. 대단히 죄송하지만 열심히 아껴서, 열심히 일해서 아껴서 저축을 해도 돈이 지금 안 되는 시대에 우리가 이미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과 같은 단순히 재테크적인 발상을 가지고는 재무적으로 안정도 있는 생활을 사망할 때까지 할 수가 없는 시대에 지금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제 재테크가 아니라 재무설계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접근하지 않으면 재무적 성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저금리, 저금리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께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예, 여러분 보세요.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아마 이 라이프 사이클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소득이 이제 어, 발생했을 때 뭐 이십 대부터 한번 보죠. 자, 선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까만 선으로 보이시는 예, 짙은 색깔이 바로 수입 곡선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요 빨간 곡선이 있죠. 이 빨간 곡선이 바로 지출 곡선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는 수입이 더 높아요. 그래서 저축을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이제 인생 후반기에 가면 갈수록 정년이 이제 되게 되면 오히려 지출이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과거 같은 개념에서 아주 간단합니다. 젊었을 때 수입이 더 높았죠. 그래서 이 여유 자금을 어떻게 하면 나중에 돈이 부족해지는 시점에 쓸 수 있도록 잘 요걸 옮겨 놓을 것이냐. 예, 이게 바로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 이야기할 때 흔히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연령대에 맞는 재무적 목표만 잘 준비를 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이걸 확 해버릴 겁니다. 이제 이 라이프 사이클 정도 가지고는 우리가 미래를 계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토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자, 어떻게 바뀌었냐? 여러분 그래프 한번 보십시오. 그래프 한번 보세요. 경제적 정년이 이제 점점 점점 빨라지다 보니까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 오! 선이 하나 없어졌어요. 어떤 선 없어졌는지 금방 보셨어요? 예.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들면 그래도 소득이 일정 부분 그나마 좀 유지가 돼, 이 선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제로가 된다는 뜻이죠. 이야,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예전과 같은 라이프 사이클에서는 젊었던 시절에 여유가 생겼던 자금을 나이가 들었을 때 조금 부족한 거 요거 정도 채우면 돼 그랬는데 이제 요만큼 부족한 게 아니라 얼만큼 부족해졌어요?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거와 같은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한다. 얼마나 지금 우리가 잘못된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마치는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 한번 봅시다. 이거 무슨 그래프냐? 아유, 우리나라 평균 초혼 연령입니다. 초혼 연령. 결혼 시기가 자꾸 늦어집니다. 결혼 시기가 자꾸 늦어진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예, 결혼 시기가 늦어진다라는 것은 출산 연령이 늦어집니다. 출산 연령이 늦어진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특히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 부모들이 비공식적이지만 일 등 뭡니까? 자녀에 대한 지출에 대한 열정 아니겠습니까? 예, 지출이 늦어진, 이, 그 출산이 늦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자녀에 대한 지출이 끝마치는 시기가 이제 오십 대가 아니라 육십 대라는 소리입니다. 육십 대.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모 입장이면, 예, 이제 자녀들 다 있으실 겁니다. 어디까지 지출이 끝일 것 같아요? 고등학교 졸업? 대학교 졸업? 취직할 때까지? 결혼할 때까지? 어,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내 죽을 때까지 얘는 끝마치지 않는다. 뭐 이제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시는 분도 제가 들어봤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문제는 뭐냐면, 자, 예전에는요, 이 은퇴 그래도, 어, 전인 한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이면 자녀에 대한 지출이 끝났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육십 대 초반, 육십 대 중반까지 자녀에 대한 지출이 몰려갑니다. 자, 그래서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예, 우리가 예전에 라이프 사이클에서 봤던 이 목적 자금들이 뒤로 쭉 밀려가지고 다 육십 대에 모든 목적 자금이 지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은퇴 연령도 빨라지고 있는데 소득이 완전히 끊어지고 난 육십 대에 예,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지출 항목, 가장 필수적인 지출, 자녀 대학 등록금이라든지 자녀 결혼 자금이 이때 다 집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연금 몇 살부터 나오죠? 소득은 이미 끊어졌습니다. 자, 이런 라이프 사이클의 변화가 바로 우리가 걱정해야 될 두 번째 이슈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프 봅시다. 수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여러분 아마 귀에 닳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수명이 이렇게 늘어난다, 증가한다는 것이 과연 어느 정도 나한테, 아, 이게 이 피부에 확 와닿는 얘기냐. 사람들이 아직 잘 몰라요. 왜? 내가 그 나이 안 돼봤거든. 지금 현재, 예, 우리 지금 평균 수명이 여성이 팔십오 점 오 세, 남성이 이제 거의 팔십 가까이 이제 왔습니다. 자, 수명이 길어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은퇴 기간이 그만큼 더 길어진다는 거죠. 수입 없이 살아가야 되는 기간이 그만큼 더 길어지기 때문에 문제는 은퇴 시점까지 소득이 있을 때 준비해야 될 자금들이 훨씬 더 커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종합을 해보면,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최초에 우리가 그렸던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이 정도 되면 제가 걱정 안 한다 그랬죠. 이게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바뀝니다. 어, 뭐가 좀 뻑뻑해졌죠? 뭐가 뻑뻑해졌습니까? 뒤에 두 칸이 더 생겼습니다. 실은 제 마음 같아서는 세 칸 더 늘리고 싶었습니다. 칸이 없어서 두 칸만 늘렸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그러면 예전에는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을 봤을 때, 자, 경제적 정년이, 경제적 정년이 전체 라이프 사이클 상의 마지막 부분에 몰려 있었다면, 이렇게 늘어나는, 예, 수명까지 고려를 하게 되면 경제적 정년이 라이프 사이클의 딱 가운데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혀 새로운 환경에 우리가 놓여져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재테크라고 하는 단순한 개념으로 과연 평생 예, 사망할 때까지, 배우자 모두 사망할 때까지 과연 자녀들 공부 잘 시키고 결혼 잘 시키고 그리고 두 부부가 예, 사망할 때까지 잘 재정적으로 잘 살 수가 있겠느냐. 자, 이거 정말 심각하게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에 우리가 놓여져 있다 라고 하는 점에서 재무설계가 이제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의 논의를 할 때는 이미 저는 지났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예, 재무설계 정말 왜 필요한지 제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새로운 한국형 라이프사이클의 등장이 바로 우리가 고객분들에게 재무설계를 정말 권유를 하고 진정으로 고객분들의 라이프사이클에 맞는 재정적 안정도를 잘 만들어줄 수 있는 설계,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